생일이, 생일이 이때인데 이게 여기가 시작 날짜, 여기가 종료 날짜. 시작, 종료. 그러니까 어느 날짜 사이에 있느냐, 이것이. 이거 찾는 거네. 이 조건은 and지? and 조건. and네. 그러면 이 날짜가 어느 날짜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이거네, 이거, 요거, 요거 시작 날짜, 그리고 생일, 다시요. 생일이 뭐보다 종료 날짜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네. 이렇게 종료 날짜는 요거네. 요거. 그리고 and 조건 이거 처리하면 되네 뭐. 그래가지고 찾아가지고 true가 되는 걸 찾아가지고 true가 되는 걸 찾아서 true가 되는 걸 찾는데 요거를 찾기가 곤란하니까 숫자로 바꾼다. 숫자로 바꾸어서 숫자를 찾는다. MATCH 함수지. MATCH 함수로 MATCH 함수를 찾고 그 다음에 MATCH 함수에서 찾은 결과를 INDEX 함수에서 찾는다. 그래서 몇 번째 행인지 찾아서 여기에 조건이 맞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거 찾아서 이렇게 찾으면 되겠구나. 간단하네. 그지? 그런데 이게 비교를 하려고 그러면 데이터 타입이 같아야 되잖아. 이 데이터는 날짜인데 요거 지금 날짜 같아 배, 문자 같아 배. 응? 요거 지금 문자야, 문자. 문자란 말이야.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요거 March twenty-one 이공이일 삼월 이십일 일 요거를 셀 서식을 하면은 사용자 지정을 해가지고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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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 day 이렇게 있잖아. 지금 요거는 요거는 정상적인 날짜야. 근데 요거 날짜는 지금 이 앞으로 몰려 있잖아. 그지? 요거, 요건 날짜가 아니지. 그러니까 요거 봐. March 이십일, March 이십일. 요거 비교해 볼까? 이거로 요거는, 요거는 요거냐? 틀리지. false지, false. false지. 그러니까 같은 게 아니지. 이건 문자 정보란 말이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함수를 하나 챙겨야 되겠다. 함수를 하나 챙기는데 함수가 date value라는 함수가 있어. 요거는 여기 매개 변수를 날짜 정보 형식을 갖췄지만 문자인 경우, 따옴표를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 날짜 값을 받아주는 거야. 날짜 값을 찾아줘. 그러니까 여기서 date value라고 하고 이렇게 따옴표 치고 March 이십일 일 이렇게 하면은 여기 지금 요거는 문자열 정보이기 때문에 날짜로 인식을 못하니까 이걸 날짜 값으로 바꿔주라 얘기지. 그럼 여기 사사이칠육이야. 그 서식은 요 서식을 요 서식을 복사해서 서식을 복사해서 요 서식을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삼월 이십일 일 똑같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날짜 value, date value를 찾아주는 함수가 date value다. 아, date value라는 걸 쓰면 되겠구나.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해볼까? 여기서 여기서 지금 요거 비쓰리, 비쓰리 요거를 date value, date value 함수를 사용하는 거야. DATEVALUE 씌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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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하고 지금 요거하고 비교하는 거지. 그러면 true가 되지. 어, 한번 해보자고. 생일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는 절대 주소 해줘야 되겠지. 에프포 절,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어느, 어느 거보다 이건데 이걸 그냥 사용하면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 DATEVALUe로 전화, 변환을 시켜야지. 날짜 정보로. 이렇게 했다. 이렇게. 그럼 true, true, false, false, true, true 이렇게 냈어. 하여튼 간에 이렇게 썼다. 그 다음에 이제 종료 날짜하고 비교해야지. 요거 생일, 그 다음에 에프포, 에프포 이것이 작거나 같다. 뭐보다? 종료 날짜보다. 이렇게 해서 요건데 요거 그대로 쓰면 안 되니까 날짜로 변환을 시켜야지. DATEVALUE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엔터 치고 요거에서 어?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가 and로 같아야지. and가 되려면 요거를 곱하기 곱하기 요거 하면은 요거네. 일 떨어졌네. 요거 일, 일 찾으면 되지. 이제 MATCH 함수로 일을 찾으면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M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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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 lookup value는 일, 일을 찾는 거지. 일. 일 찾아서 어디서 찾냐? 요거에서 찾지. 그러고서 요 정확하게 일치 영. 그 다음에 요거로 INDEX 함수를 사용한다. INDEX 어디에서 찾느냐? 요거 양자리, 황소자리, 별자리 이름으로 찾는 거지. 그리고 콤마 치고 황소자리네. 그러니까 오월 십오일. 그러니까 오월 십오일이 황소자리네. 황소자리. 여기네. 황소자리. 오월 십오일. 사월 이십일에서부터 오월 이십일까지니까 요 사이에 들어가 있네. 찾았네. 여기다가 요게 요 요걸 이제 요걸 조합을 하면 되겠다, 그지? 응? 조합을 하면 되네. 수식을 하든 브이비에이로 프로그래밍을 하든 항상 돌연변이가 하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돼. 어떤 돌연변이냐? 여기서 십이월 이십이일에서 이게 시작하는 날짜고, 이게 그러니까 항상 이게 빠르고 이게 느린 날짜란 말이야. 근데 여기는 시월 이십이일에서 일월로 가네. 그러니까 일 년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란 말이야. 한 바퀴가 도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선 시월 이십이일에서 January 십구까지. 그럼 요거를 이게 이제 봐봐. 요거를 일월 일일로, 일일로 바꿔보자고. 생일이 일월 일일이야. 일월 일일이면 일월 일일이라고 치죠. 그러면 여기 에러 나네. 그지? 에러가 나. 이 한 놈이 에러가 나네. 이거 십이월 이십이일에서 일월 십구일 사이는 뭔가, 뭔가 특별한 조치를 해줘야 되는 거네. 이 프로그래밍은 항상 이렇게 특별한 돌연변이가 하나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 그래야 실수를 안 해. 응? 어. 그러니까 아, 일월 일일 날 십이월 이십일일 사이에서 일월 십구일 사이는 아, 이게 순서가 달라지네. 이게 뒤에 게 빨라지네. 응? 그렇지. 이제 하여튼 해보자고. 요걸 감안을 하자고. 하여튼 요거 다시 오월 오일로 해놓고, 기분 나쁘니까 오월 일일로 해놓고, 이렇게.
이거 이제 다 해봤으니까 필요 없지? 삭제해버리고. 논리식이 있을 때는 이렇게 괄호를 이렇게 두 개를 쳐줘. 이렇게 해서 곱하기, 그리고 요거 곱하기를 한다는 것은 두 개가 전부 true true가 돼가지고 일이 되길 바라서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 논리식은 요거지. 요거보다 요 값보다 요 값보다 크거나 같다. 그지? 어느 거보다 요거지. 시작하는 날짜 요거 배열이야. 지금 배열. 그 다음에 다른 논리식 하나는 논리식 하나는 요거보다 작거나 같다. 어느 것보다 작거나 같으냐? 요거 종료 날짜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지. 그러면은 요것을 요것을 한번 해볼까? 에프 나인 키를 눌러서 중간 계산을 한번 해봐. 그래서 어 전부 영이네. 어 이거 왜 이렇게 영이지? 일이 나와야 되는데, 그지? 잘못됐지? 뭐가 잘못됐을까? 뭐가 잘못됐어? 입력하는 과정에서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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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잘못됐는데 한 거 없어. 자, 요거잖아. 요거, 요걸 DATEVALUe로 싸줘야지. 함수에 넣어야지. 그지? 요거 DATEVALUE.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 DATEVALUE. 이렇게 괄호 쳐주고. 자, 이제 다시 한번 에프 나인 키 한번 해서 중간 계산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일이 있네. 그지? 일이 있지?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것을 MATCH 함수를 찾는다. 일을 찾는 거야. 아까 일 나왔었지? 일을 찾는 값은 일이다. 그리고 MATCH 함수의 마지막 매개 변수 항상 똑같은 값, 정확한 일치. 이렇게 됐어? 요거 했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INDEX 함수에서 이제 쓰면, 이걸 쓰면 돼요. MATCH 함수 다시 에프 나인 키로 중간 계산해 보면 이지. 어, 두 번째구나. 정상적으로 잘 됐네. 그리고 이렇게 중간 계산하고 돌아갈 때는 컨트롤 Z를 써. 컨트롤 Z 쓰면은 바로 이전 작업으로 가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근데 INDEX 함수에다 놓고 이제 찾으면 끝나는 거야. INDEX 함수에다가 어디서 찾느냐? 여기서 별자리 이름으로 찾는다. 콤마 쳐주고 괄호 닫고. 그럼 이제 엔터 치면 돼. 엔터 치면 되는 거야.
왜 value가 떨어졌지? 배열 수식이잖아. Control Shift Enter를 쳐야지. 이렇게 황소 자리 됐다. 이제 근데 문제가 또 요거 하나 마지막 돌연변이를 처리해야 된다 그랬잖아. 요거 요거를 일월 일 일로 한번 해보자고. 일 일. 그럼 not available 에러가 났지. 이렇게 에러가 났으면 에러를 처리하라는 함수가 있잖아. 이거 에러 처리하라고 해서 에러 함수가 에러 처리 함수가 있는 거야. 에러 처리 함수 생각나는 게 뭐야? 그럼 if 만약에 에러가 났다. 어떤 에러가 났냐? IFERROR, 에러가 났다. 어, 요걸 하면은 요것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에러가 났냐? 에러가 났으면은 어떤 조치를 취해라. value if error. 에러가 났으면은 여기 지금 여기 열 번째잖아. 여기 아, December twenty-two에서 January nineteenth 요 사이는 열 번째 자리란 말이야. 염소 자리. 열 번째로 이걸 십을 줘라 이렇게 되면 되겠다. 근데 if, if error도 있지만 또 하나 있지. 또 IFNA, 이거 not available error가 났을 때 그 if error보다 if 엔에이가 더 이전에 있던 함수야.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해서 if error는 저, 이 not available error뿐만 아니라 모든 에러를 처리하니까 if error가 더 편리하지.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if error를 사용을 하면 되겠네. IFERROR 요거를 이거 사용을 해서 여기다 집어넣죠. 여기 MATCH 함수에서 에러가 난 거란 말이야. 그지? 여기서 IFERROR 괄호 열고 에러가 나면은 여기다 맨 뒤에다가 열 번째 값을 줘라. 십을 줘라. 이렇게 하면 되지. 그리고 Control Shift Enter. 염소 자리 됐네. 이렇게 됐지. 염소 자리. 그 다음에 뭐 다시 오월 어, 오일로 했다. 황소 자리 잘 됐다. 잘 됐네. 오케이. 그런데 요걸 만약에 사용자가 이천이십이 년을 사용, 연도를 이십이 년도를 했다고, 당해 연도가 아닌 다른 연도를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 이천이십이 년. 그 염소 자리가 되네. 왜 그러냐면 이거 지금 에러가 났어. 연도가 다르기 때문에 에러가 났기 때문에 에러가 나면 어떻게 하겠어? 열 번 하니까 염소 자리가 된 거지. 그냥 모든 게 다 염소 자리가 돼버리는 거야. 요거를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일로 해보자. 이것도 변함없이 그냥 염소 자리에 에러가 났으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요럴 때는 요런 걸 하나 해줄까? 이렇게 if 함수 사용해 가지고 if year 연도값이 연도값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날짜 함수 같은 게 이래서 필요한 거야. 이런 문제가 생기면 척척 생각을 해낼 수가 있지, 그지? year 함수가 다르다. 어느 거하고 또 year 함수의 today 함수, today에서 나온 연도값하고 다르다. 그렇다면 if 함수의 논리식 논리값이야. 이렇게 하나가 하나 논리식이지. 요거는 그러면은 금년 연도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금년도를 연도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warning sign을 주는 거지. 그러니까 요것이 나오면 아, 금년도를 사용을 하는 거 하려는구나. 이 이십일 년을 하라 이거지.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럼 요것도 사라지고 요건 정상적으로 되고. 근데 사실은 여기다가 여기다가 연도를 체크하는 것을 여기다가 연도를 체크하는 걸 주면 좋겠네. 이거 다음 동영상에서 하자고. 다음 동영상에서.